아린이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해. 안녕하세요. 네.
엄마 오늘 결혼식 갔다 올 테니까 아빠랑 좀 놀고 있어. 아빠랑 등산도 가고 놀고 있어. 엄마 갔다 올게.
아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어? 이제 가야 되는데 30분 차 타야 되는데.
지금 본능적으로 엄마가 간다는 걸 지금 알아차려버렸습니다. 자, 뭐 잠깐 울고 끝났습니다. 아린이, 우리도 밖에서 아빠랑 재밌게 놀자 오늘, 알았지? 양말 신고 바로 나가자. 우리도 바로 나가자. 소라가 대략 지금 8시 반이니까 8시 반에 나갔으니까 부산에 11시에 도착한다거든요. 한 몇 시간이야? 8시, 9, 10, 9, 10, 11, 한 15시간 정도 있어야 되네요, 아린이랑. 뭐 요즘에 뭐 저한테 가뿐한 일입니다. 15시간 정도는 별거 아니에요. 이제 아린이랑 충분히 제가 많이 친해졌기 때문에 15시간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아리, 옷 입고 가자. 네. 소라가 아린이 아침 죽까지는 만들어주고 갔어요. 이제 이거 먹이고 오늘 그 등산을 좀 가볼 건데, 또 뭐 그렇게 막 어려운 산은 아니고 동네 뒷산 가는 건데, 거기가 유모차로 올라갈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유모차를 들고 한번 올라가 보고, 아린이를 안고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, 사실. 저도 <laughs> 몸이 가벼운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 유모차 끌고 한번 올라가 보고, 도저히 유모차로 올라갈 수 없다 하면은 그냥 거기서 마무리하는 걸로, 오늘 등산은. 근데 아마 제가 저번에 한번 가봤는데 유모차로 아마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, 일단 한번 가볼게요. 일단 맘마를 좀 먹고 에너지 보충을 좀 하고, 우리 아린이는 에너지 보충하고 가자. 맘마 먹어요. 맘마 먹어. 왜? 설마 지금 옷 다 입었는데 응 한 건 아니겠지? 자, 오늘 저도 맘마를 준비를 했습니다. 기저귀 10개, 그리고 아린이 여벌옷, 그리고 제가 마실 생수, 그리고 정상에 올랐을 때 아린이 간식 한 개 줄 요플레, 그리고 아린이 물통, 그리고 여기 보면은 비상금이 있죠. 비상금 17,000원입니다. 그리고 아린이 약. 아린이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, 근데 애기들이 계속 감기가 걸렸다 안 걸렸다 계속 그러는 것 같아요. 그 표정 푸세요. 아빠랑 가라. <laughs> 아린이 오늘 옷은 보라돌이입니다. 그리고 목은 따뜻해야 되니까 손수건 한 개 감아줬고요. 그리고 이번 추석 때 아린이 사촌 오빠한테 얻은 정글모. 자, 일단 주차를 하고 그 유모차까지는 잘 태웠습니다. 일단 출발하기 전에 지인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유모차 끌고 아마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. 예전에 한번 가봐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서. 이거 하기 싫어? 이거 되게 이쁜데 귀마리. 엄마 없어서 머리도 못 해줬는데 오늘. 응? 아래가 한번 올라가 볼까? 줘, 이거 줘. 그러면 올라가 볼게요. 구포 무장의 숲길이네요. 무장의 숲길. 그냥 뭐 한 방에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길이 이렇게 평범하게 쭉 돼 있어요. 이대로 오르막길을 쭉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찍을 사람이 없어서 일단 저를 좀 찍습니다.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야. 출발한 지 5분 정도 됐는데 벌써부터 숨이 찹니다 지금. 제가 그래도 아린이 낳기 전에는 한 100kg, 99kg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 몸무게가 한 25kg는 찐 것 같아요. <laughs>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이제. 아, 아빠가 몸이 너무 무겁다. 아이고, 진작에 좀 살을 좀 뺐어야 되는데. 와, 지금 뭐 요 정도 view입니다. 뭐 없습니다 아직. 올라갈게요. 괜찮나?
지금 제법 올라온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좀 조그만해 보입니다. 건물들이. 그리고 너무 힘듭니다 지금. 너무 운동을 너무 안 했어요. 이제 얼마 안 남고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여기는 그래도 조금 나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올라오고 해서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건 아닙니다. 진짜 난이도가 높은 건 지금 제 몸무게입니다. 도착했습니다. 유모차가 안 끌어지네. 범방산 전망대 210m. 210m? 그거밖에 안 된다고? 아, 예, 도착했어요. 아리 다 왔다. 에? 다 먹었어? 또 먹어. 올라온다 고생했는데. 어? 안 먹어? 아빠 물 좀 먹을게. 아리 소세지 먹을 거야? 소세지 좀 아빠 해줄게. 아리가 그래도 나 긴팔은 입히고 왔는데 바람이 좀 차네요. 또 먹어. 아리. <laughs> 니 모자 안 썼어. 모자 써야지. 아빠 모자 줄까? 모자 쓰기 싫어? 근데 지금 비가 좀 내리는 것 같기도 하고, 비 오면 낭패인데 이거. 아빠랑 건배하자. 예, 우리 등산 성공. 아, 건배. 예.